안녕하십니까. 어, 이번 시간은 첫 번째 시간으로서 판매 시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비사업소에서 시간의 개념을 이해하기에는 익숙하지 않지만 그 유럽의 자동차 브랜드에서는 시간, 즉 공임의, 공임의 개념이 명확합니다. 회사는 정비사에게 월급을 주고 그들에게서 하루에 여덟 시간을 산다는 개념은 왠지 낯설지만 곰곰이 생각해보면 상당히 합리적이고 논리적인 개념인 것입니다. 궁극적으로는 정비사업소에서 발생하는 수익의 중심에는, 어, 정비사로부터 구매한 하루 여덟 시간 중에 얼마만큼의 판매 시간을 발생시킬 것인가입니다. 어, 잠깐 그림을 보면은요, 어, 정상 근무 시간에 휴가와 교육까지 포함한 시간을 우리가 일반적으로 attended hour 근무 시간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여기에 플러스해서 이제 잔업이 발생을 하는데 이 잔업까지 발생된 시간이 구매 시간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어, 휴가와 교육은 작업 현장이 없는 시간이기 때문에 실제로 정상 근무 시간과 잔업 시간을 합쳐서 실근무 시간, 영어로는 net attendance hour라고 얘기를 합니다. 또한 작업 시간과 유휴 시간은 분리가 되는데요. 여기서 유휴 시간이라 하면, 어, 근무 시간 중간중간에 쉬는 시간들, 뭐 담배 피워하는 시간, 어, 내지는 잠깐 잠깐 쉬는 시간들, 커피 마시는 시간, 이런 시간들이 될 것 같습니다. 어, 궁극적으로 아까 얘기한 것처럼 작업 시간, 즉 clocking hour 대비해서 판매 시간, 솔드 아워를 얼마만큼 발생시키느냐가, 어, 정비사업소의 중요한, 아, 목표가 되는 것입니다. 아, 여기에서 판매 시간은 그냥 대충대충 그때그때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각 자동차 제조사의 표준 정비 시간을 근거로 고객에게 청구되어지는 것입니다. 고객의 입장에서는 같은 정비수리를 할 경우에 가능하면 적은 판매 시간을 지불하려고 할 것이고요. 정비사업소의 입장에서는 그 반대로 가능하면 많이 받으려고 하기 때문에 작업 후 정산 시에는 종종 분쟁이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물론 쉬운 얘기는 아니지만 높은 판매 시간을 지불하더라도 고객이 기분 좋게 지불하고 나갈 수 있게 하는 것이 진정한 정비업계의 고수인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